자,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시간이 별로 없으니 조금 빨리 갈게요. 분사구문, 이제 분사구문인데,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개념 설명하고, 어차피 우리 이 파트는 해석을 잘하기 위한 수업이니까 조금 설명을 좀 할게요. 기본적인 건 설명할게요. 자, 기본적인 거 설명 좀 하고 갑니다. 자, 우리가 자, 분사구문이라고 하면은 자, 문장이 뭐로 시작해요? ing 이렇게 피피로 시작해요. 이렇게. 자, 얘가 가장 기본이다, 그치? 가장 기본인데. 자, 우리가 이제 이거는 해석할 거야, 그치? 문법 시간에 배워, 이런 구체적인 것은. 근데 선생님은 이제 해석할 때 유의해야 될 것만 짚어 넘어갈 테니까. 자, 우리 분사 구문은 항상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ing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과거 분사인데, 여기 안에는 항상 접속사, 주어, 동사가 들어있어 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치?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잘 볼게요. 이렇게 하나 붙입니다. 앞에 있는 주어랑 뒤에 있는 주어가 같으면 우리는 무슨 일이 벌어져요? 접속사를 생략해요. 그죠? 그 다음에 주어도 생략해요. 그 다음에 우리 뭐합니까? 동사 원형에 ing를 하잖아. 그치? 그럼 능동이면 이렇게 돼요. 수동이면 뭐가 돼? 항상 비동사가 있었으니까 항상 이렇게 쓰셔야 돼. 그렇죠? 근데 우리 뭐 being은 뭐합니까? 생략을 하니까. 그래서 뭐만 남아요? 자, 현재 분사랑 이렇게 과거 분사랑 딱 두 가지가 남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합쳐서 우리 뭐라 그래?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요 이해돼, 그치? 그럼 분사 구문이라는 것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현재 분사, 과거 분사만 있으면 돼요. 이해되죠, 그쵸? 오케이? 자, 근데 좀 전에 선생님 설명을 뭐 했냐? 접속사가 있었잖아, 그치? 근데 문법적으로 풀 때는 눈만 보면 되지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해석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해석할 때는 뭐 해야 되나? 접속사를 살려줘서 해석해야 돼. 그죠? 그럼 우리가 이 접속사는 잘 봅니다. 어떤 부사절의 성격을 띠는 접속사절이었어. 이제 부사절 명칭 알아야 돼. 까먹으면 안 된다. 뭐라고요? 부사절에 쓰이는 접속사였다고. 제일 먼저 우리 뭐가 있어? 자, 정리 좀 하고 다시 지울게. 자, 다 썼냐? 지우고 할게. 써, 써, 빨리 써. 쓸 거 써, 빨리 써. 필요한 거는. 선생님 분사구문은 그냥 필기를 그냥 간략하게 하면서 그냥 해석용으로 좀 할 거니까. 자, 아까 우리 동사 파트는 외워야 되는 파트지만 이거는 이제 이해만 하면 돼요.
선생님, 근데 이거 시험 보는 거 다음 시간에 문법쌤이랑 한 것도 시험 보고 이것도 시험 봐요.
어, 어, 같이 봐야 돼.
어, 응.
같이 봐야 돼. 그죠? 그래서 파트는 분사구문은 안 낼 거고 앞에 있던 동사만 낼게요. 그건 암기하고 있어야 되니까. 그치? 요거는 이제 이해만 하면 되는 거지만 동사는 외우고 있어야 돼. 그치? 일로 와. 어, 현영이 왔네, 그치? 아, 현영이 왔어. 오케이? 앉아라. 자, 그 다음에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그러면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 문장이었어요, 그쵸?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생략해서 분사구문을 만들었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셔야 돼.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속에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접속사가 요런 게 있어요, 솔직히, 그치? 자, 여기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우리가 해석할 때는 어떻게 돼요? 요런 거 갖다 붙일 줄 알아야 된다고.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와? 원인 이유가 나와. 그죠? 뭐가 나옵니까? because가 있고요. 그 다음에 since가 있죠? 그죠? 하나만 더 할게요. 물론 as까지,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 뭐가 있어? 이제 조건이 있어요. 그죠? 조건은 그냥 if만 해석하시면 돼요. 해석하실 때는. 해석용이니까 우리가. 그 다음 네 번째는 뭐가 들어가? 이제 양보가 들어가요. 이렇게. 양보라는 것은 뭐만 하면 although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해석, 해석, 그치? <coughs> 그럼 잘 보셔야 돼, 우리가. 이렇게. 그럼 문장이 이렇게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만 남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해석하실 때 어떻게 하냐? 제일 먼저 여기 있는 동사를 갖고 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접속사를 염두에 두고 뒤에 있는 주어를 갖고 와서 해석하셔야 돼요. 그치? 왜? 어? 선생님 여기 주어가 없어요. 이 말은 뭡니까? 뒤에 있는 주어 같으니까 생략했잖아. 그치? 그럼 해석하실 때는 어떻게 하라고? 뒤에 있는 주어를 갖고 와서 해석하는 법을 하시라고. 그냥 해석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나는 정확한 게 중요해. 왜냐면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공부가 된다고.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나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옵니다. ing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요. 이렇게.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는 주어를 갖고 와야지. 그죠? 그럼 여기 주어가 없다는 것은 뭡니까? 얘랑 얘랑 주어 같다는 뜻인 거잖아. 그죠? 근데 여기 접속사도 만들어줘야 돼. 그럼 접속사 뭐 해야 돼? 일, 이, 삼, 사 주 골라서 해석해야지. 그죠? 그러니까 분사구문의 해석하기 약간 까다로울 때가 있어. 괜찮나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런데 우리 although는 언제 씁니까?
앞에 문장과 뒷문장이 뭐야? 반대일 때는 얘를 썼어야 돼. 그럼 오, 이상하다. 여기는 긍정이고 얘가 부정이야. 그럼 여기는 해석 뭐 해야 돼? 얘를 집어서 해석해야지. 됐나요? 이게 자기 능력이야. 그래서 분사구문은 생각보다 해석이 좀 까다로울 때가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접속사를 뭘 넣어서 해석할 거냐? 이거는 자기 능력이 되는 거야. 이거 괜찮나요? 무슨 말인지, 그치? 그럼 힌트가 있어. 앞뒤가 반대일 때는 얘 집어넣으면 돼. 괜찮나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잘 볼게요. 오, 여기 조동사가 있어요. 조동사가 있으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if가 있어야지, 그치? 이해돼? 그치? 그럼 조동사가 있으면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럴 거야 라는 if를 넣어주면 돼요. 힌트가 약간 있다고. 괜찮아? 그 다음 나머지 일 번하고 삼 번은 해석이 꼭 비슷해. 요거는 그냥 둘 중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얼추 다 돼요, 해석상. 근데 우리가 이 번하고 사 번은 약간의 이제 트릭이나 기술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 해석할 때. 이거 괜찮냐, 무슨 말인지? 오케이? 됐죠? 자, 하나 더 설명 더 할게요, 그러면. 자, 설명 더 할 건데. 자, 이거 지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다음 이거 볼게요. 그럼 우리가 이제 <laughs> 요렇게 말고 이제 얘, 얘 이렇게 나와요. 피피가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주어 동사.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주어를 갖고 온다고 했죠. 그렇죠? 일 번. 이 번에 뭐예요? 아, 접속사 내가 네 가지 좀 골라야 돼. 그치? 네 가지 쓰시고. 그 다음에 얘는 능동이니까 직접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피피로 써있죠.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돼? 수동이니까. 얘는 주어가 뭐뭐 하게 되다. 혹은 뭐뭐를 당하다. 혹은 뭐뭐를 받다. 요렇게 해석을 해 주셔야 돼요. 얘를 조심해야 되지. 피피일 때는 해석 어떻게 하자? 얘를 갖고 와서 수동으로 반드시 해석해 주셔야 돼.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치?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기술이에요. 그죠? 영어 공부하실 때. 왜냐면 그냥 쓱 넘어가 버린다고. 안 돼요. 반드시 주어를 갖고 와서 능동인지 수동인지 따져주는 습관 가져야 돼. 오케이. 이거 중요해요. 공부하실 때, 그지? 오케이. 자, 한번 볼게요. 우리가 기본기 말고 요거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해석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 자, 잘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있어요. 그죠? 자, 물론 시험에는 요렇게 출제할 거야. 당연히 여기 출제야.
뭐 쉽게 내면은 paying이냐 paid냐 이렇게 물어봐야 아시겠죠? 이렇게 물어봐야 시험에 물어본다. 분사구문 무조건 이렇게 나와. 분사구문은 문법에 무조건 출제한다고. 그럼 요렇게 쓸 거냐 요렇게 쓸 거냐 반드시 물어볼 건데, 그죠? 근데 우리 책에서는 누가 써있다? he가 왔어. 그치? 그럼 he를 바꾸겠습니다. 그럼 얘는 해석상 어떻게 해야 돼? 수동. 얘는 해석 능동. 그죠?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지불한 거야? 지불 받은 거야? 지불 받았다고 해석이 되는 거지, 그치? 괜찮지, 그치? 그럼 해석을 잘 볼게요. 그 일에 대해서 돈을 지불 받았다. 그래서 그는 뭐합니까? 도구를 뭡니까, 여러분들? pack, 뭔 뜻이냐? 짐을 꾸려서 떠나버렸죠, 그죠? 그죠? 그럼 여기 뭐 쓰면 돼요? 괜찮아요. when하고 as는 거의 같이 써도 괜찮아, 그죠? 그거는요, 그 일을, 그 일에 대해서 돈을 지불 받았기 때문에, 혹은 지불 받았을 때, 그는 떠났죠. 괜찮죠, 그죠? 괜찮아요? 오케이. 만약에 잘 보세요. 여기다가 이 자리에 학교에서 시험 출제를 요렇게 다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바꿔볼게요. 그는요, 그 일에 대해서 이 사람이 돈을 지불했어요. 그리고 연장을 꾸려서 떠났어요. 의미가 통해 안 통해? 안 통하잖아, 그치? 이해되죠, 그죠? 분사구문은 반드시 해석을 통해서 문제를 알아내야 돼요. 괜찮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석할 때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요렇게 키포인트, 분사구문을 얘가 해볼 거야. 괜찮아요? 자, 그럼 한번 봐봅니다. <clears throat> 하나만 더 설명하고 끝낼게요. 한, 한 오 분만 더. 자, 끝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분사구문의 형태인데, 자, 첫 번째 선생님이 요거 설명했어요. 그죠? ing, 피피가 나타나고 뒤에 뭐가 나타나? 조동사 나타나. 얘가 분사구문이잖아, 그치? 그러면 접속사 아까 얘기했다. 네 가지 다 써줘야 돼. 그런데 만약에 이제 거꾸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가 뒤로 나가 있잖아. 그럼 뒤로 나가 있을 때는 거의 다 이렇게 써요. and 쓰거나 반대다 그러면 but을 쓰면 되고, 그 다음에 as하고 while이 와요. 얘는 우리 뭐라 그래요? 동시동작이라는 표현을 써요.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는 동안에. 그래서 여기 중간에 있을 때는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가 그리고 아니면 뭐뭐 하는 동안에. 똑같아요. 해석 똑같아요. 요는 해석이 똑같아요. and, as, while은 그리고 뭐뭐 하는 동안. 실제로는 동시 동작 똑같아요. 해석이. 그제? 상관없어요. 집어넣어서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다고. 들었어요? 음. 괜찮냐? 그럼 내용이 반대일 때는 뭐 한다? but을 넣어서 해석해주면 돼요. 음. 자주 등장하진 않아요. 분사구문의 but은. 오케이?
자, 괜찮죠, 그쵸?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자, 하나만 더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여기 있어요. 자, 주어랑 동사가 떨어져 있는데, 요렇게 쉼표 형태로 들어가요. 그렇지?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ing, 피피를 이렇게 써요. 그죠? 얘도 분사구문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오케이? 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요렇게 형태가 나타날 건데, 요렇게 나타나면 선생님 일러준 방식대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얘도 뭡니까, 여러분들? 얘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접속사. 그죠? 일부터 사까지 찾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어요? 여기 있는 주어를 갖고 옵니다. 그죠? 갖고 와서 주어를 가지고 와서 했습니다. 자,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아요. 분사구문. 이제 분사구문의 형태는 똑같아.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만 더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건 책 보고 좀 해볼게요. 이제. <clears throat> 자, 기본기는 이제 다 됐고요. 쓸 거냐? <laughs> 자, 이제 한 가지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 할 건데, 자, 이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별표 하나 칠게요. 별표 써볼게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 이렇게 설명할게요. 얘는요, 문법이, 자, 접속사랑 동사랑, 그다음 주어랑 동사 두 개가 있는데, 그죠? 그러면 앞에 있는 주어랑 뒤에 있는 주어 같을 경우에, 자, 주어만 생략합니다. 접속사는 놔둬요. 요즘에 이렇게 많이 놔둬요. 접속사. 특히 이 접속사는 뭐일 때요? 자, 시간의 접속사죠. 뭐가 나옵니까? 특히 while이나 when 있을 때요. 그죠? 물론 이제 after나 before도 있는데 가장 빈번하게 등장할 경우가 이 두 가지 경우일 때 접속사는 냅둬요. 생략을 안 한다는 뜻인 거예요. 그죠? 생략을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쓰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 쓰고 뒤에 뭐가 합니까? ing가 와요. 이렇게. 이게 피피가 와요. 그죠?
자, 시험에 물어봐요. 어떻게 해요? 일 번 ing, 이 번에 과거분사, 삼 번에 과거동사, 사 번에 동사원형. 그죠? 이해됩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는 뭘 써야 돼? 일 번하고 이 번은 좀 골라야 되겠지. 접속사가 있는데 주어가 없어. 그럼 얘는 뭐야? 무조건 분사구문이야. 뭐가 와야 돼? 현재 분사 아니면 과거분사를 써야 돼. 이거 괜찮죠? 그죠? 시험에 많이 나와 이거는. 그러면 아까 얘기했다, 그지? 언제 ing 쓴다? 여기 주어를 갖고 와서 어? 해석을 해보니까 능동이다. 그러면 ing를 쓰셔야 되는 거고, 어? 얘를 갖고 와서 해석해보니까 수동이야. 뭘 써야 돼? 피피를 쓰셔야 돼. 이렇게. 이거 괜찮나요? 요거는 이제 문법이 자주 보이긴 해요. 요즘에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분사구문인데 접속사가 있는 경우에, 그치? 괜찮냐? 자, 그래서 반드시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자? 뒤에 있는 주어나 앞에 있는 주어 갖고 와서 해석하자. 알겠죠? 그죠? 해석할 때. 그럼 여기 잘 볼게요. 이거 뭐가 없냐? 어? 피피야? 그럼 주어 갖고 오세요. 넣어서 해석하세요. 그치? 이해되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어? 주어가 없네? 얘 갖고 와서 해석하세요. 얘도 마찬가지야. 얘 갖고 와서 해석하세요. 왜 이렇게 하냐면 요렇게 하는 습관이 되게 되면 분사구문이 어떤 형태로 바뀌더라도 쉽게 쉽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해석할 때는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별표 두 개 칠까요? 자, 별표 두 개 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when이죠? 그치? 접속사 나왔어요. 대표적인 거야. 그럼 주어를 생략해요. 그죠? 그러면 자, 잘 봅니다. 일반 동사일 때는 그냥 이렇게 ing만 하면 돼요. 근데 비동사가 있는 경우가 있지, 그치? 그렇잖아요. 그럼 비동사는 뭐가 와야 돼? being을 해야 돼, 그치? 그죠? 자, 그럼 이게 중요하세요. 얘, 얘 때문에 하는 거야. 그럼 being 뒤에는 뭐가 올 수 있냐? 자, 능동일 때는 ing, 수동일 때는 피피. 그 다음 뭐 올 수 있어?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명사도 올 수 있어. 그치? 근데 시험에는 얘는 안 내요. 왜? 명사는 헷갈리니까. 얘는 잘 안 내요. 여기까지 물어봐요. 여기까지. 그치? 자, 지금 분사를 하는데 시험 나오면 같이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러면 볼게요. 시험에 근데 우리 being은 뭐 한다고 그랬어요? 분사구문에서 생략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시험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접속사 뒤에 형용사가 있고 부사가 있어. 그럼 뭘 골라야 돼? 당연히 얘를 골라야 되겠지, 그치? 이 두 가지를 물어볼 때는. 이해돼? 그럼 여기 뭐가 생략했다는 거냐? 아, 얘는 원래 being이 있었는데 생략했구나. 요렇게 알고 계시라는 얘기야. 요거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렇게? 분사구문은 너무 중요해서 지금 이제 내용도 설명했지만 문법 질문도 같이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너무 중요하니까. 맨날 나와 알겠냐? 맨날 나올 거예요. 분사구문은 맨날 나와. 분사구문이 이게 마스터가 안 되면 맨날 흔들려 문법이. 그지? 분사구문은 기본이야. 자, 되죠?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한 문장을 해볼게요, 우리가. 자, 이거 한번 볼게요. 한 문제 하고 끝냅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해오셔야 돼요. 이제 선생님 이론 중심의 설명을 선-, 공부는 여러분들 해오셔요. 자, 읽어볼게요. 이 문장을 읽어봅니다. 자, 이 부분 유의해서 읽자. 자, 얘가 뭐죠? 주어 동사. 그럼 얘는 뭐가 있었다? 아, 여기에 접속사 주어가 있었구나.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접속사를 뭘 쓸 거냐? 주어는 얘를 바꾸면 되죠. 그쵸? 이렇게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해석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clears throat> 도현 해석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음, 음, 어, 모두들 행복을 쫓, 쫓, 쫓는다.
어. 어. 그렇지. 모든 사람은 행복을 쫓아가요. 그 다음.
어, 음, right at their heels가 뭐예요?
힐이 뭐냐?
예,
힐. 연결이잖아. 그치?
어, 그, 그 행복은
어.
그들의, 그들의, 그들, 아, 그들의 옆에?
어. <laughs> 어, 그, 그들 바로 옆에.
그들 바로 옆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어. 인지하지 못한다. 그치? 접속사 뭐 쓰면 돼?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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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얘가 행복을 쫓아가잖아요.
네.
근데 몰라요. 그럼 뭐 하면 돼? 얘는? But 넣으면 되잖아, 그치?
아,
해석상 but 넣으라고 그게.
음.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장 해본 거야, 그치? 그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분사구문은 반드시 뭘 집어넣자? 접속사를 넣는 버릇을 타게 되면 내가 영어가 완벽하게 마스터가 돼요. 그 혹시라도 이제 번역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이거는 접속사를 많이 집어넣어요. 하실 때, 그치? 괜찮냐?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볼게요. 마지막으로. 시험에 얘냐, 얘냐 물어보면 어떤 게 맞아? 이제 문제 풀 수 있어야지. 잘 봐. 쉼표 뒤에 이렇게 ing냐 ed냐 물어보게 되면 얘는 동사였잖아. 그치? 그럼 주어, 동사, 동사. 문장 몇 개? 두 개지. 그럼 여기 뭐가 생겼다는 거야? 그죠? 그럼 이 자리 무슨 자리야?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ed는 뭐다, 여러분들? 절대 과거 동사가 아니고 뭐다? 피피다. 별표 세 개 쳐놓으세요. 그치? 그치? 요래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clears throat> 자, 이해되겠죠? 그래? 자, 혹시라도 여기에 과거 동사랑 피피가 같을 경우 얘를 갖다가 과거 동사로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뭘로 봐야 된다? 피피 과거 분사로 보시라고. 그래서 그럼 여기 뒤에 뭐가 있냐? 어, 문장이 있네. 문장은 뭐 한다? 목적 역할을 하죠? 목적은 어떤 역할을 하냐? 무조건 목적 능동이 와야 돼. 얘 돼, 안 돼? 무조건 ing 답을 찾아야 된다고. 문제 보는데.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지금 아주 길, 기초에서 기초, 그치? 근데 문장이 길어졌을 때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아시겠어요? 오케이. 여기까지요. 그래서 좀 숙제가 많아요? 숙제는 많이 나와요? 왜냐면 뭐야? 목, 금, 토, 일, 월, 화. 그지? 숙제 삼십사까지 해오세요.
음. 그, 테스트를 저, 저
어.